기존 금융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의 융합, 그리고 전통적인 화폐와 디지털 화폐의 융합, 그 조화의 중심에는 이들이 있습니다. 세계 금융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새로운 혁신을 꿈꾸는 이들, 그들의 행보, 핵심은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해볼게요. 먼저 말씀드릴 건 현재 디지털 자산 펀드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걸 짚어드릴 건데, 현재 디지털 자산 펀드가 9주 연속으로 자금 순유입을 기록했거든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잠재적 승인을 둘러싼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11월 24일 기준으로 이전 한 주간 암호화폐 펀드에 순유입된 자금이 3억 3,640만 달러로 집계되었는데 9주간 유입된 자금 가운데 최고치이고 또 2021년 말 강세장 이후 최대 규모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디지털 자산 펀드로의 지속적 자금 유입과 암호화폐 자산 가격 상승으로 펀드의 총 운용 자산은 1년 반 최고치인 453억 달러 수준으로 증가했는데, 자산별로는 비트코인에 3억 1,150만 달러가 들어갔거든요. 이로써 올해 비트코인 펀드의 총 유입액은 15억 달러를 넘어선 거고, 이에 비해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하는 숏 비트코인 펀드는 90만 달러 자금 유출을 기록했고, 숏코인 펀드의 총 운용 자산은 2023년 4월 최고치 대비 61% 감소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적 전망이 약화됐음을 시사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시장에 들어오는 자산의 순유입 자금들이 많아지는 건 당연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고, 이 기대감은 안 그래도 탄력받을 상승장에 날개를 달아줄 매수 자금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기대감에 차 있다는 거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고요. 다음으로 일전에 리플의 파트너 기업인 메타코가 세계 최대 은행 중 하나인 HSBC와 협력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해졌었죠. 이 때문에 리플의 가격 상승에 다시 한번 탄력을 받을 거다, 이런 기대감들이 XRP 커뮤니티 내에서 쏟아지고 있어요. 일전 전해드린 소식이지만 다시 한번 체크해보면 메타코와 HSBC가 보관기술 관련하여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것은 금융기관이 필연적으로 XRP 레저 그리고 결정적으로 XRP 토큰을 채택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현재 XRP는 공공 및 민간 용도 모두를 위해 설계되었고 EVM 체인과 같은 시장의 경쟁사보다 훨씬 더 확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금융사 입장에서도 필요하다면 쓰지 않을 이유가 없죠. 더불어 XRP 레저는 스마트 계약을 거치지 않고 기본적으로 토큰화된 자산을 지원하면서 다른 블록체인 기반 거래소 또는 AMM과의 on-chain 거래도 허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매개체도 매우 다양해요. 즉 추가적으로 XRP 레저가 어떤 식으로 활용될지, 또 XRP 토큰은 어떤 식으로 채택될지 굉장히 많은 가능성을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죠. 만약 HSBC가 XRP 관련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금융시장에서 발전된 모습을 보인다면 HSBC뿐만 아니라 다른 은행들도 자연스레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안 그래도 현재 시장에서는 많은 은행이 암호화폐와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의 주요 은행들이 많은 암호화폐 협력 계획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 BCBS 바젤 은행감독위원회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182개 은행이 참여한 최근 모니터링 연구 결과에서 이들 은행 중 7개의 유럽 기관과 10개의 미국 기관을 포함해 19개 은행이 암호화폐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었어요. 또한 이들 은행이 XRP에 공동으로 1억 8,800만 유로를 투자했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즉, 은행들은 이미 XRP에 공동으로 투자를 진행하면서 XRP의 전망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건 나아가 은행들이 XRP를 추가 채택할 수 있는 가능성도 다분히 열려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서 미래에는 기존 전통 금융시장마저도 리플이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자리 잡는 그런 모습까지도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존 금융시장과의 통합은 이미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XRP 관련 지갑인 줌 지갑과 세계적인 기업 마스터카드가 최근에 지갑 자체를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전해진 상태거든요. 이분이 XRP 지갑 줌의 핵심 개발자인 위시윈드인데 이번에 줌과 통합된 하드웨어 지갑의 도입을 얘기하면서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암시했거든요. 그러면서 마스터카드와의 통합이라는 획기적인 기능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대놓고 밝힌 거죠. 즉 XRP 지갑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면서 전통적인 금융과 암호화폐 영역의 원활한 융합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소리인데, 애초에 이미 마스터카드는 일전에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CBDC에 대해 연구하고 개발을 진행한다고도 발표했었기 때문에 리플의 기술력을 이미 알아보는 기업이기도 해서 XRP 지갑과 마스터카드의 융합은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리플과 7년간 강력한 파트너십을 맺은 SBI 홀딩스가 서클과 파트너십을 맺었거든요. 여기서 SBI 홀딩스는 리플의 가장 많은 외부 투자 지분을 가지고 있고 리플이 아시아나 중동 지역에 생태계를 확장할 때 굉장한 힘이 됐던 기업이기도 해요. 이런 SBI 홀딩스가 일본에서 USD 코인 USDC와 웹3 서비스의 채택을 촉진하기 위해 서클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USDC 유통을 증진하고 USDC 및 웹3 서비스로 일본의 금융 풍경을 변화시킬 계획을 알렸어요. 이 파트너십은 디지털 자산 혁신에 있어 중대한 도약으로도 볼 수 있고 아시아 지역에서 USDC의 전략적 확장을 의미하기도 하죠. 중요한 건 이렇게 일본에서의 USDC 및 웹3 발전을 시작으로 아시아 지역까지 이들 생태계가 넓어진다면 리플도 이들의 생태계 위에 얹어질 수 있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선 다른 소식들과 같이 봤을 때 HSBC, 마스터카드, 일본과 아시아 시장 등의 기업들이 이미 리플을 채택하기 시작하면서 리플의 영향력은 더욱 넓고 깊게 뿌리를 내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미래의 기존 금융시장과 웹3 관련 시장에 리플의 영향력이 닿지 않은 곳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생태계를 자랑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필히 체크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다음은 기대되는 리플의 이벤트 중 하나죠. 리플 IPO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일전에 월스트리트 관련 전문가 린다 존스가 그런 말을 했었어요. 리플의 이상적인 IPO 시기는 내년 5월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IPO 시장 붐, 주식시장 호황 시기 등을 고려했을 때 리플 IPO는 내년 5월 15일이 될 가능성이 높다. 만약 이 시기를 놓친다면 아마도 2025년이 되어서야 가능할 것 같다. 리플이 만약 IPO를 추진한다면 주가가 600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죠. 또한 유명 암호화폐 채널인 비트보이 크립토 운영자 벤 암스트롱은 지난 7월 리플사가 적절한 시기 IPO를 추진한다면 최대 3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예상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분석을 더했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 리플의 IPO가 늦춰질 수 있다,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유를 보면 일단 핀테크 기업들의 실적 저조가 첫 번째 이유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 핀테크 업계의 불황이 이어지면서 유명 핀테크 기업들의 실적은 시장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핀테크 기업들의 기업 가치와 주가는 모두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 이는 민간 핀테크 기업, 특히 상장을 검토 중인 기업의 로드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실제로 상장을 추진 중이던 모든 핀테크 기업과 유니콘 스타트업들이 일정을 뒤로 미룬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리플 역시도 IPO 일정을 미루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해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규제의 영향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데 현재 시장 상황과 더불어 바이낸스에 대한 SEC의 강화된 규제 조사가 계속되면서 시장에 꾸준한 영향을 주고 있어요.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는 사임까지 한 상태로 굉장히 압박이 심한 상태죠. 그래서 이렇게 빡빡한 상황 속에서 리플의 IPO를 하기는 너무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 어찌됐건 현재 소송도 진행 중인 와중이라서 내년에 리플이 IPO를 진행할 확률은 더욱 낮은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다소 실망스럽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크게 보면 어쨌든 리플이 IPO를 진행한 뒤 생각보다 주가가 저조하거나 아니면 시장 상황이나 진행 중인 소송 때문에 주가가 제대로 탄력받지 못한다면 리플의 IPO는 그저 그런 이벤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상대로라면 리플이 IPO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게 된다면 XRP가 몇 배에서 크게는 몇십 배까지 상승할 수 있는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런 최적의 시나리오로 더 크게 터뜨리기 위해 IPO에 대해선 급하지 말고 여유롭게 생각하셔야 한다고 생각하고 길든 짧든 어쨌든 IPO는 폭발적인 힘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시장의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 교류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